자, 이것도 아주 가지 엄청나게 올라왔죠? 이야, 대박. 뭐 크게 정리할 건 없네요, 여기도. 이게 새로 올라온 가지들하고 오래된 가지 비교해 보세요. 딱 표가 나죠? 오래된 가지들은 이렇잖아. 이게 오래된 가지들은 과일이 계속 얘기하지만 잘라버려야 돼. 다 된 거야, 이게. 수명이 다 됐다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가지들이 많으면 이거는 제거를 해주는 게 맞아요. 이거 왜 이렇게 이런 것들 정리 잘 해줘야 돼. 요 잔가지 너무 많으면 안 돼요. 이렇게. 여기도 너무 많이 달렸죠? 3개. 이게 하나로 파가던 거 짧고. 그럼 이 3단에서만 지금 1단, 2단에서만 2단만 몇 개야, 가지가? 보세요, 몇 개야 이게? 이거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어휴, 셀 수가 없네. 아이고야, 잘라졌네. 헤헤, 참.